여러분들 깨머링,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개인팟입니다. 오늘은 조금 게임과 좀 무관해서 와드 같은 거에 좀 자세한 설명을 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어요. 어, 이거 영상 보시고 혹시나 와드 까는 거에 좀 불편하셨거나 힘든 게 있으셨다면은 이거 보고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먼저 와드 쓰는 타이밍부터 알아야겠죠? 와드 기본적으로 언제 까는지, 그리고 어느 순간에 깔아야 적절한지 이런 거를 알려드리고자 하는데, 어, 첫 번째로는 정글, 정글 위치가 파악이 안 되면 당연히 와드를 깔아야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로밍이 강한 미드일 때 어, 우리 쪽에다가 삼거리에다 깔던가 아니면 좀 안정적인 곳에 깔아두면 좋겠죠? 그리고 세 번째, 상대 서폿이 뭔가 poking이 너무 강하거나 아니면은 뭐 그랩이 위협적이다 할 때 부시에다 까는 용도로 깔아주고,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제 아군 텔용, 아군이 뭐 top에 있던데 우리가 bottom으로 쉽게 올 수 있게끔 뒤쪽에다 와드 깔아두면은 쉽게 텔 타고 올 수 있겠죠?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이거는 조금 라인 주도권이 있을 때 쓰는 건데 미드 쪽에다가 와드를 깔아주는 거죠. 뭐 제가 블루팀이라 가정하면은 뭐 여기라던가 아니면 여기에다가 깔아주는 용도로 와드를 쓴다 이 뜻입니다. 그러니까 와드 같은 거는 최대한 초반에 아껴놨다가 사용하는 게 좋지만, 상대 정글 동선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미드 이런 게 안 보이면은 그냥 와드를 적극적이게 까는 게 제일 좋긴 해요. 음. 먼저 와드 꿀팁 드리기 전에 좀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기본적으로 와드 까실 때 이 와드 표시가 나오는 게 있거든요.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밑바닥에서는 그냥 아무것도 없는 어 그냥 하얀색 원인데, 여기 왼쪽으로 가면은 이렇게 초록색 원이 또 이렇게 바탕으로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되면은 부시에다 와드를 깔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내가 어디에 있던지 간에 이제 이걸로 확인이 가능하겠죠. 어. 그리고 다음으로는 최대한 끝자락에 까는 거, 요거는 거의 대부분 아시겠지만 와드를 끝자락에 깔면 깔수록 이제 조금 더 보일 수 있는 시야가 넓기 때문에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많겠죠. 뭐 요런 곳에다가도 최대한 요런 곳에다 깔고, 여기에다가 최대한 뭐 요런 곳에다 까는 식으로 최대한 끝자락에 깔면서 넓은 시야를 제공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제일 좋겠죠. 음. 먼저 블루팀일 때, 내가 서포 라인전 블루팀일 때부터 와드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서폿이 상대가 너무 푸시가 세고 게다가 그랩, 자이라 같은 애들이나 스웨인 아니면은 뭐 노틸러스 이런 애들이면은 최대한 라인 당겨졌을 때 이런 식으로 당겨지고 있을 때는 여기다가 와드를 그냥 깔아주시는 게 제일 안전하고, 그 다음에 미드, 특히나 미드가 로밍이 센 챔프 있죠? 카타리나 뭐 탈론, 아리 이런 애들이면은 여기다가 깔아주는 게 안전한데, 조금 더 심화 버전으로 가면은 여기 말고 여기다 깔아주는 것도 좋고, 아니면은 여기까지 가기가 불편하다 하면은 여기에서 여기다가 까는 게 좋아요. 내가 여기까지 가는 동안에 잘릴 수도 있고, 게다가 상대방 위치를 정확하게 모르는 위치에서 막 와드를 깔 수 없는 상황이면은 여기나 여기다 와드 까는 거 추천드릴게요. 두 번째로는 뭐 또 라인이 당겨졌는데 상대 정글 위치는 파악이 안 되는데 여기 시야는 먹기가 좀 불편하다 하면은 여기에서 그냥 언덕 너머로 이런 식으로 와드를 하면은 여기 위에 보시면은 대충 어느 정도 볼 수가 있겠죠? 조금 여기까지 나갈 수 있다 하면은 여기에서 여기 위까지는 해주는 게 좋긴 한데, 여기까지 와드 해주면은 어느 정도 정글이 오는 갱킹을 볼 수 있고 바위게 먹는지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좋아요. 음. 그리고 만약에 bottom 라인전을 푸시하고 난 다음에 집을 가는 길이다 싶을 때 가능하면은 요런 곳에다가 와드 이렇게 깔아주면 좋아요. 지금 B 누르고 있는 상황에서도 여기다 와드를 깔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우리 아군 텔이 있는 사람이 이거 보고 와드 타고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미리 깔아두는 것도 좋은 거고, 게다가 상대방이 어디 동선으로 가는지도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와드도 좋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조금 힘들 수 있는데 알아두면은 좀 좋아요. 여기, 여기 보시면은 나무와 나무 사이 있거든요. 여기 딱 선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게 삼각형 있어요. 이렇게 삼각형. 이 삼각형의 살짝 아래, 어, 여기쯤에다가 와드를 이렇게 깔면은 이렇게 이쪽 삼거리에 와드를 깔 수 있기 때문에 직선갱 아니면은 뭐 블루를 먹고 이 두꺼비를 먹고 오는 갱까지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도 와드 까는 법 알아두면은 좋겠죠? 음. 다음으로는 이제 적 진영까지 들어가서 와드하는 타이밍을 알려드릴게요. 요거는 상황이 있어요. 언제 언제 할 수 있는지. 먼저 첫 번째로는 상대 bottom이 집에 갔거나 아니면은 상대방 미드가 라인전을 하고 있는데 어느 정도 우리 팀이 라인전 주도권을 가지고 있고 게다가 정글도 어느 정도 잘 컸거나 아니면 bottom 근처에 있을 때는 같이 정글을 들어가도 되는데, 혼자서 와드 할 때는 우리 bottom 주도권이 꽉 잡고 있을 때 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뭐 어느 정도 알고 있다 하면은 여기에다가 와드 하나 하고, 만약에 내가 좀 더 시간이 된다 하면은 여기로 좀 들어가서, 여기는 조금 힘들 수 있어요. 여기까지 가는 건 좀 힘들 수 있는데 여기 아니면 여기? 진짜 깊숙하게 들어가겠다 싶으면 여기쯤? 거의 이거 먹으려고 오는 정글러가 많기 때문에 여기랑 그 다음에 여기다 깔아주시는 게 좋겠죠. 이렇게 두 개? 이렇게 깔면은 내가 주도권이 있으니까 조금 더 bottom 시야를 넓혀주면서 bottom에 만약에 정글이 안 보인다, 이 늑대라던가 두꺼비 안 보이면은 위쪽에 정글이 있으니까 위쪽 핑을 찍어주면서 어? 정글이 위쪽에 있으니까 조심하라고 알려줄 수도 있겠죠? 음. 그리고 이거는 좀 저만의 알고 있는 꿀팁인데 여기다가 와드 까는 것도 좋아요. 여기다 와드 까면은 일단 바위게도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용을 혼자 먹는지 안 먹는지도 확인할 수 있고 갱 오는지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와드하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그 특히나 리신, 워윅 이런 챔프들은 기본적으로 혼자 용을 잘 먹기 때문에 이런 혼자서 용을 잘 먹는 챔피언들은 가능한 여기다가 와드를 깔려고 노력하는 게 좋겠죠? 음.
자, 다음으로는 레드팀입니다. 레드팀도 비슷한 개념이긴 한데 조금 다른 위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또 보여드리게 됐네요. 먼저 첫 번째로는 조금 라인이 당겨져 있을 때, 특히나 또 미드나 정글이 다이브로 올 때쯤에 와드 방지가 있는데 보통 여기다 깔거든요. 근데 조금 더 앞서서 여기까지 마시고 여기 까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왜 여기다가 와드 까냐면은 저희 티어에서는 보통 여기에 와드가 있는 걸 대충 아니까 여기 위쪽에 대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여기 쪽에 와드를 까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아 맞다, 이거 안 알려드렸다. 와드를 초반에 인베가 강한 챔프들 있죠? 올라프, 뭐 블리츠, 브라움 이런 챔프들이면은 초반에 와드를 여기다 빨리 깔고 바로 집을 가요. 시작하자마자 시작하자마자 여기서 달려오자마자 여기다 와드 까는 거죠. 그 다음에 집에 가서 이걸 렌즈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이제 가는 거죠. 왜 바꾸냐? 기본 와드 쿨은 보시면은 이백사십 초, 특히나 일 레벨에는 이백사십 초이기 때문에 젠되는 시간이 엄청나게 길어요. 근데 이걸 렌즈로 바꾸면은 렌즈 젠되는 시간은 구십 초. 그러니까 즉 이 렌즈 만드는 타이밍과 이 와드가 재생성되는 시간이 동일하게 바뀌어가지고, 그래서 렌즈를 바꿔놓고 라인전에 갔다가 집에 가면은 다시 와드로 바꾸는 거예요. 그러면은 와드가 두 개가 다시 젠돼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와드를 쓰는 것도 초반에 와드를 키울 수 있는 전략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정도까지 라인이 당겨져 있다 치죠, 저희 진영이. 근데 여기 점부시가 조금 뭐가 있을 것 같아서 살짝 두려워요. 그러면은 여기에 와드 하는 방법이, 위치는 여기 있죠? 여기 움푹 파인 곳이 있는데 여기 붙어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 바위에 살짝 왼쪽에다가 깔아주면은 요렇게 깔리니까 혹시나 내가 여기까지 가기 무섭다 하면은 이렇게 깔아주시면은 든든하겠죠. 음. 자, 다음으로는 이제 라인이 어느 정도 푸시가 되었을 때, 아까 전에는 블루팀일 때는 여기에다가 와드를 깔았잖아요. 근데 레드팀일 때는 와드를 어디다 까냐? 여기 여기다 까는 게 좋아요. 뭐 여기다 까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렇게 깔면은 여기 위쪽에 제와드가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와드가 지워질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니까 이 아래쪽 조금 피해가지고 조금만 더 아래쪽에다 깔면은 뭐 골라먹고 오는 갱, 갱동선이라던가 아니면 탈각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와드 위치도 좋습니다. 그리고 B로 집 갈 때는 최대한 어, 위쪽에다가 와드 깔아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내가 이쪽에서 집을 가고 있으면은 와드가 남는다 하면은 이쪽에다 깔아가지고 이쪽에 이제 탈각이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시야 보는 위치로 써주시면 좋겠죠. 여기도 똑같이 여기에 제ward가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요거를 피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까는 게 제일 좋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이거는 그러니까 주도권이 어느 정도 있고 상대방 미드나 아니면은 정글이 좀 bottom을 오고 갈다 할 때 쓰는 와드인데 <clears throat> 여기 와드 좀 꿀이에요. 여기 여기 와드 여기에다가는 제ward 깔 일도 거의 없고, 게다가 여기 bottom으로 바로 내려오는 동선 아니면은 이제 정글이 레드 먹고 오는 동선까지 다 보이기 때문에 어 여기 와드 자리 꿀팁입니다. 여기. 근데 저기까지 가기가 힘들다 하면은 여기다가 와드 하는 거 추천드릴게요. 여기다가 막 용도 확인할 수 있고, 혹시나 미드가 bottom으로 바로 로밍 올 수 있는 타이밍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다 와드 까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음. 그리고 이거는 이제 주도권을 많이 가지고 있을 때 플레이인데 여기다가 와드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요즘도 여기에다가 제와드를 많이 깔아서 여기도 들켜요. 그래서 여기 말고 여기다 까신 거 추천드릴게요. 여기 여기다 깔면은 골렘 먹는 거 확인하기 때문에 어, 여기다 와드 해주는 거 추천드리고, 여기까지는 좀 무리일 수 있어요. 부시이기 때문에 여기랑 여기 좀 무리일 수 있기 때문에 한 여기 정도? 여기 정도에다가 깔아주면 좋겠죠? 그래서 상황 봐서 뭐 주도권이 어느 정도 있는지, 뭐 라인이 어느 정도 푸시돼 있는지 보고 그 다음에 와드를 이렇게 깔아주시면은 될 것 같네요. 음. 적 진영에 와드하는 타이밍은 블루팀과 동일해요. 블루팀에서도 뭐 라인이 어느 정도 푸시돼 있고 저희 라인전이 주도권이 있고 뭐 정글이 bottom에 근처에 있을 때, 이럴 때 로밍을 가는 게 좋고, 갈 때는 가능한 여기 위쪽에다가 가는 게 좋은데 여기 칼날부리 쪽 아니면은 여기 레드 쪽에다가 이렇게 깔아주시는 게 좋아요. 보통 이 제어ward는 이 부시에다가 많이 깔리기 때문에 그 제어ward를 피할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와드를 깔아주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제어ward가 없다 하면은 그냥 여기에다가 깔아주는 것도 안정적이에요. 그래서 제어ward 있고 없고 대충 파악하시게 되면은 어 그거 확인하고 와드를 까시면은 이렇게 도움이 됩니다. 어 렌즈 가는 타이밍이 있어요. 렌즈 가는 타이밍은 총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우리가 처음에 알려드렸던 여기 와드 깔고 바로 집에 가서 렌즈로 바꾸는 그 타이밍에 렌즈를 한번 바꿔주고, 그 다음에 돈템이 거의 다 만들어졌을 때 렌즈를 바꿔주고, 마지막으로 이제 bottom이 너무 잘 풀렸어요. 뭐 bottom이 한 삼, 사 킬 먹어가지고 와드가 필요 없을 정도야. 막 이 대 삼도 이길 수 있을 정도면은 그때 렌즈로 바꿔가지고 그때는 이제 시야를 더 차단하는 쪽으로 가는 게 좋기 때문에 렌즈로 바로 바꿔주시는 게 좋겠죠? 음. 먼저 이번 편에서는 라인전만 이렇게 하게 되었어요. 영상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은 우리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